귀신 들린 거, 뭐 안 좋은 거, 나쁜 거 그러잖아.
<laughs>
저희 라떼는 여자는 한 달에 한 번 마법에 걸린다.
마음의 문을 열고 봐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남산의 원장 최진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산의 원장 배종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남산의 원장들 김면수입니다. 네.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입니다.
아, 예.
네.
아, 날씨 많이 더워졌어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그 원장님, 요즘에도 좀 생리통이 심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우리가 뭐 수련받고 그리고 또 레지던트 끝나고서 전문의 되고 바로 직후까지는 생리통 심하다고 해가지고 그 자체만으로 병원을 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그렇죠? 그냥 그러려니.
근데 요즘 뭐 그래도 이게 시대가 많이 변하고 라이프 퀄리티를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불편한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결을 하고 싶어하는 이런 니즈들이 좀 많은 것 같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생리통 자체가 어떤 질환에 따른 증상의 표출이라는 것들을 또 많이 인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예전보다 많이 늘었어요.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내원을 하면 그냥 보통 뭐 진통제를 처방하시나요?
일단 아프면 안 되니까 진통제를 급하게 처방해야죠.
<laughs> 맞죠?
네.
<laughs> 아파 죽겠는데 뭐 원인을 찾자고 막 진통제.
아파서 왔는데. <laughs> 네. 네, 일단 주사를. 네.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진통제의 종류가 좀 몇 가지 있어요. 이렇게 크게 보면은 약간 이제 근육의 수축을 이완시키는 계통으로 이 경련을 없애는 진통제. 한쪽은 이제 주로 이제 염증을 없애는 계통. 그래서 소염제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런 두 가지를 이제 사용을 하는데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게 사용하긴 하죠.
그러면 만약에 생리통이 심해서 왔을 때 뭐 이렇게 하는 검사들이 있나요?
원장님 생리통으로 오면 뭐 검사하십니까? 처음에.
일단 초음파 검사를 합니다. <laughs> 네, 초음파 검사를 해서 기질적인 뭐 근종이라든지 난소 쪽에 혹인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보고, 뭐 그런 게 없으면 뭐 1차성 생리통 분류해서 진통제를 처방한다든지 아니면 그게 반복되면 피임약을 처방해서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기도 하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린 소녀들 같은 경우 초경하고 몇 년 이내에 생리통 되게 심한 청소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예, 예. 이제 처음 생리하고 몇 년 동안은 이제 아무래도 생리라는 현상 자체가 그 생리를 할 때 자궁 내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해가지고 근육을 수축을 시키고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이 다량 배출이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자궁도 수축을 하고, 그게 또 전신에 또 이제 영향을 미쳐가지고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제 어린 소녀들은 통증들이 이제 되게 심한 거지. 특별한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초경하고 나서 몇 년 동안에는 가벼운 뭐 소염진통제 정도만 해도 나이 먹어가면서 좋아지는데, 근데 이게 해가 지날수록 생리통이 점점 심해지고 날이 갈수록 진통제 양은 늘어가고 진통제가 안 듣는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있다 이거죠. 예, 그럴 땐 반드시 산부인과 와가지고 다른 문제가 있는 생리통이 아닌가 반드시 감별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게 대표적인 질환이 그 자궁내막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궁내막증,
예, 자궁내막증 아니죠.
근종도 있고.
근종도 있고,
자궁 내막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
이 무거운 거 드는 건 날 시키네.
근데 지금 못 들어요. 팔이 떨려가지고.
생리혈 역류와 관련된 기전이 굉장히 많죠, 이게.
네, 제가 들어드릴까요?
아니, 제가 듣게요. 제가 가운데 듣게요. 예. 자, 월경을 하면은 이 자궁 내막이 이렇게 성장했다가 떨어지면서 출혈하고 같이 피와 같이 이제 자궁 내막이 떨어져 나오는 게 이게 생리잖아요. 근데 이때 자궁경부가 좁아져 있든 아니면 어떤 이유로 막히든 이게 이제 충분히 못 빠져나가고 이 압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팔관을 통해서 복강내로 이렇게 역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역류혈 안에는 이 피뿐만 아니라 자궁내막 그 세포가 같이 포함이 돼 있으니까 이 자궁내막 세포 중에 살아있는 애들이 있어요. 얘들이 복강 내에 장이나 난소, 자궁 뒤쪽 어떤 복막 어디든 간에 붙어가지고 이제 살아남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조직이 딴 데 가서 자라는 거지. 그러면은 생리할 때 이 다른 데도 붙어있는 자궁내막 조직도 똑같이 호르몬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얘들도 여기서 이제 성장했다 떨어지면서 출혈이 막 발생하거든요. 그러면은 뱃속에서 피가 고이니까 되게 아프겠죠. 회복될 때 염증 반응이 또 발생합니다. 염증 반응으로 아물 때 또 흉터가 발생하죠. 그럼 섬유 조직이 이렇게 붙으면서 주위 조직하고 유착이 발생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이 자궁 내막 조직이 원래 있어야 되는 자궁 내강에 있질 않고 딴 데 가서 자라는 거를 자궁내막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생리통하고 굉장히 큰 연관성을 가지고 나이가 들면서 점점 이제 생리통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이게 자궁내막증이 굉장히 큰 원인 인자가 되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정상적인 자궁을 가진 여성들의 90% 이상이 나팔관을 타고서 역류를 대부분 한대요.
대부분 하죠. 네.
네, 대부분 하고, 생리하는 여성들을 이제 그 산부인과 의사들이 복강경을 봤더니 한 90% 정도가 복강 안에 생리혈들이 고여 있었다는 거야.
그렇죠.
생리할 때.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자궁내막증에 걸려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다 이거죠.
다는 아니죠.
사람 복강 내에는 대식세포라고 해가지고 몸 안에 들어온 이물질들을 잡아먹는 그런 면역 기능이 있는데 일부 여성들은 그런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궁내막세포들을 청소를 다 못하고 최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남아서 제일 많은 데가 이제 난소 나팔관, 그 다음에 자궁 붙잡고 있는 인대들, 그 다음에 이제 질하고 직장 사이, 그 다음에 직장하고 방광 이런 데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거 아세요? 폐에도 자궁내막증이 생길 수 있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죠. 예, 당연히.
들어봤죠? 예. 그런 걸 보면은 그게 또 생리혈의 역류 때문에 꼭 자궁내막증이 생긴다. 그거는 만으로 다 100% 설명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보통 가장 많이 생기는 장기가 난소니까 난소 쪽에 이제 혹이 있거나 이런 것들은 초음파로 이제 명확하게 쉽게 발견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약물 치료든 수술적인 치료든 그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데 이제 이 복강 내에 여러 군데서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초음파에서 정확하게 진단이 잘 되지 않으니까 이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 오시기 전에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생리통에 대한 불편을 말씀하시는데 정확한 진단이 안 되어서 고생하시다가 오는 경우도 사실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많죠?
네.
예, 많아요. 예. 난소에 제일 많이 생긴다고 아까 좀 말했잖아요. 근데 단지 딱 난소에만 생기는 경우는 10% 정도? 10% 내밖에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난소에 있으면은 거의 90% 이상은 다른 곳에도 같이 자궁내막증 병변이 있는 거고, 난소 쪽에 있는 자궁내막증과 더불어 같이 복막이라든지 자궁 주변의 인대 그런 곳에 있는 자궁내막증 때문에 대부분 통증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치료를 할 때 난소 쪽 치료도 중요하지만은 주변에 있는 자궁내막증 병변을 같이 치료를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가 다른 쪽에 자궁내막증 병변이 있는지는 일단 어떤 증상이 있는지 문진 그리고 내진, 요걸 아주 기본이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병변들을 찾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던데 원장님 되게 잘 찾으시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전문가시니까. 자궁내막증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전문가시니까.
네, 그래서 그러면 어떤 검사들을 좀 병행해야 되고 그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open question으로 물어봐야 돼. 예. 일단은 생리할 때 허리 아픈지, 다리 쪽으로 뻗치는지, 생리할 때 변 볼 때 항문에 통증이 있는지.
그렇죠.
나는 제일 중요한 게 젊은 여성은 통증이 심해가지고 성관계를 피하게 되는지, 예. 그리고 또 그 밖에도 방광 쪽 증상도 있을 수 있죠.
소변 볼 때 통증이 있는지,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려운지, 그런 증상들이 이제 물어보면은 이제 허리가 아프고 다리 쪽으로 뻗친다 하면은 보통 자궁 뒤쪽, 질하고 자궁 뒤쪽에 병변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배변통이 있다 하면은 장을 침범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성관계 할 때 아픈 경우도 질 쪽하고 질하고 직장 사이에 자궁내막증이 있는 경우, 그쪽을 그 염증 있는 부분을 남성 성기가 들어와서 계속 자극을 하니까는 쾌감을 느낄 여유가 없어요. 뭐 너무 아프니까.
통증이 심하니까.
그런 것도 또 추측할 수가 있고, 또 소변 너무 자주 마렵거나 아니면 소변 볼 때 통증이 있으면은 방광 쪽에 자궁내막증을 의심할 수가 있고, 일단 그 물어봐가지고 이제 환자가 말하는 통증을 들어보고, 아, 이분은 어느 쪽에 이제 통증이 좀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서 내진을 해보죠. 내진을 해보면은 어디에 이제 만지면 아, 딱 아픈 부분이 느껴지거든. 그러면 그 아픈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초음파를 보는 거죠. 왜냐하면 자궁내막증은 되게 좀 모이는 경향이 있어.
그치.
나쁜 놈들은 모여서 돌아다니지 따로 안 놀거든.
그 모일 자리에 모여 있는 거지.
그 딱 아픈 포인트를 딱 해가지고 그 사이를, 그 주변을 잘 초음파를 보면은 이 나쁜 놈들이 뭐 좀 보인다고.
솔직히 이렇게 내진을 해보고 이게 여기다 하고 선입견을 가지고 봐야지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마음의 문을 열고 봐야 돼.
<laughs> 이거는 분명히 있어라고 봐야지,
<laughs>
속겠다는 일념으로.
그래야지 찾을 수가.
<laughs>
진통제가 없던 옛날에는 생리통을 어떻게 다뤘을까요?
참지 않았을까요? 참지 않았을까요? 네. 그런 기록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더라고요. 많이 있진 않고, 뭐, 이런 허브 같은 것들, 약초 같은 것들을 대부분 쓴 기록들이 좀 있고, 저기 뭐 1800년대 막 이럴 때에는 아편이 다 좋은 약이니까, 만병통치약이니까, 그때는 뭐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집에 아편을 키워가지고 이래가지고 또 배 아프면 할머니들이 주기도 하고 <laughs> 그랬으니까.
귀한 약이었겠죠, 그죠?
네, 아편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겠죠.
근데 이게 저희가 근데 보니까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는, 아시는 분들 얘기할 때는 월경이 생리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뭐 그날이에요. 네, 뭐 매직 데이예요. 요즘에 약 보면 그날엔 이렇게 있잖아요.
아, 그날에.
네, 저희 라떼는 여자는 한 달에 한 번 마법에 걸린다. 외국 사람들도 보니까 보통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period, 뭐 그냥 그 주기 이렇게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게 이게 아마 좀 이 현상 자체를 좀 터부시하기 때문에 이게
거기에 대한 반감이 이런 건 있죠. 왜냐하면 이제 생리혈이 피출혈이 있으면서 통증 생기죠.
네.
뭐 하여튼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옛날에 뭐 이렇게 주술적으로 보면 이게 이제 뭐 귀신 들린 거, 뭐 안 좋은 거, 나쁜 거 그러잖아. 아마도 그런 관습적인 그런 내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그 뭐 종교적으로도 보면 특히 제가 기독교를 이렇게 성서 같은 데 보면 이거는 당연히 겪어야 될 죄기 때문에 참아라. 이거는 지나가는다. 하느님이 주신 응당한 이 시련의 기간 이렇게 생각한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수녀님들 중에 생리통이 되게 심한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심한 분들 있죠. 네네.
왜냐하면 월경장애를 다 겪고 있었을 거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그 수녀님들은 너무 아프고 힘든데 하느님은 왜 저에게 이런 죄를 주셔서 제 신앙이 모자란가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지나가라 지나가라 이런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폐경되고 나면 하느님
수녀님은
네.
은총을 받은 거네?
생리에 대한 불편함 이런 게 좀 표면화되는 시기가 다 1차 세계대전 그 이후에. 왜냐하면 그때는 남자들이 다 전쟁하러 갔잖아요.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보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해주는 사람들이 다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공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생리혈이 있고 생리통이 심하면 그 공장을 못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 생리통이 치료를 해야 되구나. 그러면서 생리통에 대한 뭐 이런 것들도 생기고, 네, 그
사회적
사회적인 문제가 됐구나,
다음에 뭐
컨센서스가
그게.
탐폰이라든지 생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네, 다 1차, 2차 세계대전을 지나면서 여성 인권이 신장되면서 그렇게 생겼다 하더라고요.
그건 또 처음 알았어요. 재밌네, 그죠?
네, 네.
산부인과가 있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1차 대전이었네요.
네,
<laughs>
가야 되겠다. 두 분서 나머지 <laughs> 마무리 나머지.
그래, 알았어.
<laughs>
네.
마칠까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 남섬의 원정들!
남산의 원장들 괜찮나요?